짠한 내 새끼야. 나 어릴 적에는 엄마 치마꼬리 잡고 엄마 언제 와? 보챘는데 어른 되어보니 딱지치기 골목 내 아이가 엄마 언제 와? 소리친다. 해꼬리 짧아 놀던 아이들 밥 먹으라고 제 어미들이 다 불러들이고 혼자 남아 짠한 내 새끼. 연탄불 꺼져 썰렁한 방, 어두워지는 창문이 무서워 엄마 언제 와? 오랜 세월 지났어도 뜨는 새 없이 해저무는 동지녁이면 여즉 콩닥콩닥 애간장 탄다.